저쪽 집에 사람 없어 보여요? 좀 봤는데 아무도 없는 것 같아. 이 층에 아무도 안 보이네.
하나 보정기 필요하죠?
저희요.
필요하죠?
저도 보정기 하나 주웠습니다.
저 미니
아,
미니 일사인 보정기가 좋겠지?
네.
어, 저 앞에 집에 안 보였는데 그래도 조심합시다.
네, 우리 가야 돼. 스킵.
오케이.
아, 저기 위험하긴 한데.
음.
어...
우와, 오, 속도 씨.
과연.
롤러코스터 다니고.
어이!
열립니다.
문 열려있다. 이 층 클리어.
뭐 오는데요?
차소리.
뭐요? 지나가네요.
예, 가네요.
응? 님 잠깐 저 봐봐요.
이거 누가 타랐는데?
왜 탄창을 한 손에 또 쥐고 있지?
응? 저 누구, 뭐야, 저요?
뭘, 뭘 쥐고 있는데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잠깐 스샷 좀 찍.
저 뭘 쥐고 있어요? I don't know.
오케이. 찍었어.
음?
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<laughs>
예.
어?
이거 뭐, 뭐 들고 있지?
나 뭐 이상해?
저는 안 보이네요. <laughs>
아, 그래?
응.
그거 스샷 스팀에 올렸음. 나중에 보세요.
오케이.
님, 딸기님.
예.
드링크 몇 개 있어요?
드링크요? 세 개요.
오케이.
옆집에,
옆집에?
옆집에 이렙 뚝배기 있던데?
아, 이쪽이요?
옆집 이 층에 이렙 뚝배기 있던데? 저 이렙 뚝배기.
좀 위험하겠는데.
같이 가.
오른쪽, 바로 오른쪽 집. 바로 오른쪽 집, 여기, 여기. 여기 이 층.
하.
사람은 없고. 엘리통이네. 아, 에이알 탄창이 없네. 생각해보니까. 뭐 에스알 탄창은 바라지도 않는다.
일 층 있어요?
여기 있네.
아.
어, 있어요? 어?
이뚝.
아, 또 탄창이 <laughs> 이게 아니었군. 음, 어떻게 잡히려나? 자기장이? 여기 땅값 오를까? 땅 투기!
땅투기. 가나요? 제발.
짠!
와우!
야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앞에.
Not bad.
저 앞에 집으로 갈게요.
여기서, 여기서 이쪽에서 온 애들 쫄 수도 있겠다.
올려나? 엔더블유에서 총소리 나거든요. 쟤네들 올 것 같은데.
응.
앞집으로 붙으면 좀 곤란한데.
앞집에 내가 있어.
에?
앞집 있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저 평야에서 결전을 봐야 돼요. 이쪽으로 붙는다면
화력전 되겠는데, 이거?
어, 저기 사람 있구나. 맨션. 빨간색 점. 이 층에 사람 보여. 저쪽 애들 와야 될 텐데. 저쪽 애들 와야겠다. 쟤네들 잡아야겠다. 차가 있을 건데.
없을 수도 있죠.
음, 없으면은 저기 에스더블유 다 달린다. 에스더블유 사람 달리고 있어요. 근데 이쪽으로 안 오고 있으니까
멀죠?
어, 왔어요, 왔어요. 지금 밑에, 밑집에 저희.
어디? 우리 뒤에 집? 아, 맞네.
어씨, 섰어요, 섰어요. 또 오는데?
옆에 집에 들어갈라나? 지나가나?
쟤들이 통 커.
지나갔으면 안 돼.
근데 밑에 있어요, 저희. 서가지고 지금. 한 이쪽에서 차 세웠거든요.
알아, 알아. 어, 있다. 왔다, 왔다.
전혀 안 보이네.
오, 좋아. 자기 좀 좋아.
약간 더 올랐네.
전혀 안 보이네.
사장님 집엔 온 건 아니죠?
네. 그, 이쪽 집, 이쪽 집. 한, 한 이쯤에 있어요.
오케이. 맨션에 있던 애들이 왔는갑다.
음.
피렘이 하나 더 오네요.
오케이.
일 층 있어요.
그, 어디?
일 층에 있어요, 일 층에.
내 집?
예, 예, 예.
여기 앞에, 바로 앞에도 왔다. 일평집 일평 이쪽에도 붙었어 지금 사람.
큰일 났네.
지금 우리 집, 우리 집 쪽에 붙었다.
어, 옆, 옆집에 내려서. 게이드.
겁나 싸우네.
야, 고맙다.
나이스.
다 싸워주네.
대인 싸워주네, 쟤네들이. <laughs> 쟤네들이 다 싸우는데? <laughs> 우리는 아무것도 못 싸우고?
다 싸워주네. 개웃기네.
가야 돼요.
옆집 킬. 옆집 바로 사망 떴거든요. 뭔지 모르겠어요.
오케이.
더 있는 거지? 어, 더 있나? 짱나. 어?
한 명 더 있었어.
잘랐는데 한 명?
킬, 한 명. 나, 언덕 아래 있었던 애.
그럼 제 일 층에 있나?
내 집 일 층은?
그쪽을 잘 모르겠어요 지금. 진입해볼까요? 가, 가볼게요. 건너갔네요. 여기 있었거든요 아까.
가야 돼.
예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갑시다.
어, 여기 그럼 클리어네. 저 뒤쪽은 거의 다 클리어네요. 여섯 명.
오케이. 방금 내가 잡은 애가 마지막이었다. 끝이다, 끝이다. 뒤에 없다, 사람. 두 명?
우리 이쪽으로 돌자.
<laughs> 이거 이기겠는데?
예.
이쪽으로 돌자.
예.
Come on.
오케이.
어, 싸우나봐요. 아, 한 명인데? 삼 대 일 대 일인데?
삼.
얘네 왜 이렇게 안 보여?
풀 도핑하고. 이제이 십오 졌네, 진짜.
언덕 밑에 있나봐요. 올 수도 있겠다, 위쪽으로.
어디 있어, 얘네들? 너만 보이는 거 아니야?
야, 여기 있다.
나이스.
한 명이네.
나이스, 한 명.
언덕 밑에 있네.
자, 달릴게요.
예.
또 있다. 헤이 맨.
<laughs> 뭐야?
<laughs>